개굴짱의 이해하면무서운이야기.
미선이와 미지는 쌍둥이지만 많은 점이 달랐습니다. 언니 미선이는 식탐이 많아서 어릴 때부터 뚱뚱했으며 미지는 그와 반대로 굉장히 날씬했습니다. 미선이는 덩치도 크고 씩씩했지만 안타깝게도 인기는 많지 않았는데 미지는 예쁜 외모와 귀여운 성격 덕분에 인기가 많았습니다. 둘이 성인이 되자 어느 날 미선이는 미지에게 말을 했습니다.
미지야, 나도 날씬해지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
언니, 그러면 먹는 양을 줄이고 운동하면 되지. 내가 도와줄게. 그 대신 1년 동안 절대로 거울을 보면 안 돼. 그래야 살 빠졌을 때 나를 상상하며 즐겁게 운동하지 않겠어?
그래, 너와 함께라면 재밌을 거야.
그날부터 둘은 같이 운동을 시작했고 미지는 미선이에게 운동도 알려주고 다이어트 음료도 주면서 언니를 열심히 도와줬습니다. 1년이 지난 후 놀랍게도 미선이의 몸은 굉장히 날씬해졌고 많은 살이 빠지자 얼굴도 굉장히 아름다웠습니다. 미선이는 미지보다도 많은 인기를 누리며 많은 사람들에게 부러움을 받았습니다. 미선이의 인기가 너무 많아져서인지 그 이후로 미지와 운동도 다니지 않고 외모를 뽐내기 위해서 놀러다니기만 했습니다. 몇 달 뒤 다시 미선이는 뚱뚱해졌고 그제야 미지를 찾아갔습니다.
미지야, 나 다시 살쪘어. 이번에도 도와줄 거지?
응, 당연하지, 언니.
그리고 다시 1년이 지났고 미선이는 다시 거울을 확인했습니다. 놀랍게도 1년 전보다 더 뚱뚱해진 자신의 모습이 눈에 보였고 거울 옆에 웃고 있는 미지의 얼굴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된 것일까요?
개굴짱의 이해하면무서운이야기. 해석.
미지는 언니 미선이가 날씬해지자 자신보다 더 예뻐져서 인기를 얻게 된 것이 너무나 얄미웠습니다. 자신의 인기를 모두 뺏어간 느낌이 들어 어떻게 복수할까 고민하는데 미선이가 다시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자 이번엔 다이어트 음료가 아닌 살찌는 음료를 계속 먹여왔던 것입니다. 앞으로도 미선이는 미지와 운동을 하고 계속 살찌는 음료를 마시게 될 것입니다.
개굴짱의 이해하면무서운이야기.
엄마, 토토 못 봤어요?
토토는 무지개 다리 건너 강아지 벨러 갔단다.
이제 안 돌아와요?
거리가 멀어서 당장은 힘들고 시간이 많이 지나면 만날 수 있을 거야. 그 말을 듣고 슬펐지만 나는 토토가 꼭 돌아올 것이라고 믿었다. 그리고 어느 날 나의 소원이 이루어졌다. 갑자기 사라진 토토가 다시 돌아온 것이다. 너무 반가워서 꼭 안으려 하는데 내 손이 토토를 통과했다. 무슨 일인지 이해되진 않지만 토토가 다시 돌아왔단 사실이 너무 기뻤다. 나는 토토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도 해주고 같이 산책도 다녔다. 토토는 짖지도 않고 허공에 떠다니며 그저 나를 따라다녔다. 그리고 어느 날 저녁, 부스럭거리는 소리에 나는 잠에서 깼다. 토토가 움직이는 걸까? 하지만 내 눈앞에 나타난 것은 덩치가 큰 수상한 남자였다. 그 남자는 방 안을 뒤지고 있었는데 이내 나와 눈이 마주쳤다. 남자는 정말 순식간에 내 입을 막고 주먹을 들었다. 나는 너무 무서워 벌벌 떨 수밖에 없었다.
토토야, 제발 도와줘.
그때였다. 엄청난 소리와 함께 토토가 달려나가 수상한 남자를 공격했다. 남자와 토토는 무섭게 싸웠고 나는 벌벌 떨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누가 신고한 건지 우리 집에 경찰이 도착했고 남자는 체포됐다. 나는 이제 안심하며 토토가 괜찮은지 확인했는데 이게 무슨 일인가? 그곳에는 토토가 아닌 처음 보는 강아지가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었다. 나는 옆을 보았고 살짝 지쳐 보이는 토토와 함께 길을 나섰다. 개굴짱의 이해하면무서운이야기. 해석. 예전에 주인공의 집에 강도가 들어왔고 토토가 짖자 강도는 놀라 토토를 죽이고 도망갔다. 토토는 죽었지만 주인공이 걱정되어 유령인 상태로 주인공의 곁에 머물렀는데 다시 그 강도가 찾아오자 주변에 떠돌던 개에게 빙의해서 주인공을 지키기 위해 강도와 싸웠다. 하지만 토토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남자에게 머리를 맞은 주인공은 죽었고 토토와 함께 먼 길을 떠났다. 개굴짱의 이해하면무서운이야기. 옛날 바그다드에는 신비로운 전설이 있었습니다. 마법의 램프를 문지르면 램프의 요정이 나와서 무엇이든 소원을 들어준다는 것이었습니다. 소녀는 마법의 램프를 찾기 위해 여행을 준비했고 아버지는 강하게 그를 말렸습니다.
아들아, 아무 노력 없이 이루어지는 소원이 가치 있을 리가 없다. 제발 정신 차리고 일해서 돈을 벌어라.
아버지, 하루하루 일해서 언제 부자 되나요?
제가 램프 찾아서 한 방에 부자 되게 해줄 테니 기다리세요. 소년은 아버지의 말을 무시하고 끝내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소년은 몇 달 동안 위험한 함정들을 이겨내며 다행히도 꿈에 그리던 마법의 램프를 찾게 되었습니다. 소년이 마법의 램프를 문지르자 굉장히 심술궂어 보이는 요정이 나타나 말을 했습니다.
반갑다. 나는 램프의 요정. 너의 소원 5만 가지를 들어주겠다.
5만 개나? 그렇게 많은 소원을 빌 수 있다니.
소년은 행복해하며 우선 첫 번째 소원을 빌어보기로 했습니다.
우선 나를 왕으로 만들어줘.
그래, 아브라카다브라.
그러자 주변에 있는 개미들이 몰려들더니 소년의 몸에 달라붙었습니다.
이게 무슨 짓이야?
개미들의 왕으로 만들어줬는데 마음이 안 드니?
이게 무슨 왕이야?
개미들의 왕도 왕은 왕이잖아.
빨리 취소해줘.
소년은 소원을 취소하고 다음 소원을 빌었습니다.
잘생기게 만들어줘.
그래, 내 기준에서 미남으로 만들어주마. 아브라카다브라.
이번엔 소년의 얼굴이 램프의 요정과 비슷하게 변해버렸습니다. 소년은 비명을 지르며 소원을 취소했습니다.
키가 커지고 싶어.
아브라카다브라.
키가 커지긴 했는데 소년의 다리 길이만 2m가 되어버렸습니다.
취소.
그 밖에도 소원을 계속 빌었지만 소년이 상상한 것과는 다르게 그를 괴롭히는 일들만 일어났습니다.
이제 보니 소원을 들어주는 게 아니라 나를 골탕 먹이는 요정이었구나. 넌 필요 없어. 난 다시 돌아갈래.
못 나가. 내 소원 5만 가지를 다 말하기 전까지는.
그리고 소년은 잠에서 깼습니다. 소년은 악몽 때문에 곧바로 아버지를 찾아가 말했습니다.
아빠, 나 성실하게 살게요.
그러자 아버지는 다정하게 소년을 꼭 안아주며 말했습니다.
이제 49,950개 남았단다. 개굴짱에 이해하면 무서운이야기. 해석.
일하기는 싫고 마법으로 한 번에 성공하고 싶었던 소년이 마법의 램프를 찾자 요정은 소년이 괘씸해 소원 대신에 괴롭히기로 마음을 먹은 것이었습니다. 소년이 진심으로 뉘우치기 전에는 소년의 소원은 계속될 것입니다.
개굴짱에 이해하면무서운이야기. 안녕? 나는 외로움을 많이 타서 상상의 친구들을 많이 만들었어. 내 상상의 건물 안에는 8명의 친구가 살고 있어. 번개가 치던 어느 날 나와 친구들은 의문의 편지를 받았어. 누군가의 장난이라고 생각한 나와 친구들은 그날도 평소와 같이 시간을 보냈어. 몇 명은 깨어 있었고 몇 명은 일찍 잠이 들었지. 그런데 말이야. 갑자기 비명이 울려 퍼졌고 사람들은 놀라 비명이 들리는 장소로 이동했어. 꼭대기층에 있던 방으로 도착하니 친구 한 명이 죽어 있었어. 현실이 아닌 내 상상 속에서 일어난 사건이라 그런 건가? 처음에 놀라던 친구들도 시간이 늦어 다시 잠을 청하러 갔어. 친구 한 명이 개구리 포즈로 죽었어. 친구 한 명이 몸이 꺾여 죽었어. 친구 한 명이 엉망이 되어서 죽었어. 친구 한 명이 거품을 물고 죽었어. 친구 한 명이 눈물을 흘리며 죽었어. 새벽 4시가 되면 또 한 명이 사라지겠지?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나는 굉장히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 건물 안에는 8명이 살고 있었고 6명이 죽었는데 단 한 명만 두려움에 떨고 있는 거야. 나머지 한 명은 어디 갔을까? 고민하고 있던 찰나에 시간이 되었어. 나는 친구를 위로하기 위해 친구에게 다가가기 시작했어. 개굴짱에 이해하면무서운이야기. 해석. 정신분열증이 있던 주인공은 가장 먼저 정신병원에 입원했다. 그 후로 6명의 환자가 추가로 입원했는데 주인공과 나머지 환자 6명, 그리고 경비원 1명, 이렇게 8명이 정신병원에 있었는데 번개를 맞은 건물은 정전이 되어 문의 잠금장치가 해제되었다. 밖으로 나온 주인공은 복도에 있던 화재용 비상망치를 들고 경비원에게 다가가 그대로 내리쳤다. 그리고 이 모든 게 상상이라고 믿었던 주인공은 그 살인을 시작으로 한 시간마다 병원의 환자들을 하나 둘 살해한 것이다. 개굴짱에 이해하면무서운이야기. 비가 많이 내리는 오늘 예고 없이 전화가 울렸다. 불길하다. 역시나 살인사건이었다. 그럼 출발해볼까? 나는 차를 타고 사건의 장소로 이동했다. 경찰들은 이미 도착해서 현장을 확인하고 있었다. 저택 벽면은 방음재가 붙어 있었다. 아마 시끄러운 음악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모여 살았나 보다. 피해자는 복부를 칼에 찔린 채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었다. 피해자가 쓰러져 있던 장소는 주방. 용의자는 같은 저택에 살고 있는 4명이었고 모두 피해자의 친구들이었다. 나는 한 명씩 그들을 취조하였다. 명훈의 증언.
저는 제 방에서 웹툰을 보고 있었어요. 보면서 중간에 비명 같은 게 들렸는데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어요. 석현이가 바퀴벌레 같은 거 보고 놀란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고통의 비명 소리였네요.
은비의 증언. 저는 주방에서 요리 중이었는데 번개가 치더니 정전이 일어났어요. 저는 무서워서 방으로 들어갔고 불이 들어온 후 나와보니 석현이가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었어요. 서연의 증언.
저는 방 안에서 제 친구 가영이랑 통화 중이었어요. 중간에 창문이 번쩍거리더니 방에 불이 꺼져서 정전이라고 생각했지만 이어폰을 꽂고 통화에 집중해서 비명 소리는 못 들었어요.
명수의 증언.
저는 베란다로 담배 피우러 나갔는데 비가 너무 심하게 오고 번개가 치자 다시 거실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TV로 공포 영화를 봤습니다. 비명 소리를 들었는데 전 TV에서 나는 비명 소리인 줄 알았는데 석현이의 비명 소리였군요.
나는 모든 증언을 곱씹어보고 범인을 눈치챘다. 그리고 빠르게 범인을 제압하였다. 과연 범인은 누구일까? 개굴짱에 이해하면무서운이야기. 해석. 나정희 형사가 추리해보니 범인은 명수다. 명수는 담배를 피우러 베란다로 나갔다가 번개가 쳐서 다시 돌아와 공포영화를 봤다고 했다.
은비와 서연은 증언에 따르면 번개가 친 후 정전이 일어났다고 했는데 어떻게 명수는 공포영화를 볼 수 있었던 걸까? 명수는 정전이 되어 어두워진 틈을 타 석현을 살해한 후 거실에 앉아 있었고 불이 다시 들어왔을 때 TV를 켜서 나온 화면이 공포영화였기에 계속 공포영화를 봤다고 거짓 증언을 한 것이다. 그런데 한 가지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가 있다. 저택의 벽에는 방음재가 많이 붙어 있었는데 어떻게 사람들은 석현의 비명소리를 들을 수 있었던 것일까? 어쩌면 석현이가 죽고 나서 자신의 억울함을 알리기 위해 귀신이 되어 그들의 귓가에 비명을 지른 건 아닐까?